자, 이번 동영상은 자, 일 차 함수 그래프와 관련된 어, 동영상입니다. 어, 함수의 답은 그래프란 얘기지. 어, 수업 중에 했습니다. 자, 무슨 얘기인지 자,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자, 일 차 함수의 그래프 그리는 법. 이제 어, 요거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제일 먼저 일 차 함수가 뭐예요? 자, 일 차 함수가 뭐냐면 일 차 함수란 y equal ax 플러스 b꼴로 나타낼 수 있으며 a가 영이 아닌 식이 일 차 함수입니다. 그지? 어, 예를 들어주세요. 얘는 뭐 많죠? 그지? 뭐 이엑스 마이너스 이도 되고 뭐 y는 뭐 마이너스 삼분의 이엑스도 되고 너무너무너무 많습니다. 그지? 자, 그러면 자, 오늘은 뭘 배울 거냐면 그래프 그리는 법입니다. 그래프 그리는 법. 자, 그러면 우리 수업 시간에 이야기했습니다. 자, 무슨 얘기예요? 자, 그래프는 어떻게 그린다? 자, 함수의 답이 그래프다. 예를 한번 들어봅니다. 자, 일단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를 그려봅니다. 그럼 첫 번째 방법은요. 첫 번째 방법은요. 자, 일 차 함수의 그래프의 모양은 직선입니다. 직선이니까 두 점 찍어서 쫙 그으면 된다고 배웠지, 그지? 자, 그럼 무슨 소리예요? 자, 그럼 아무, 아무 두 점, 아무, 아무 두 점을 구한다. 자, 그럼 아무 두 점 구합시다. 뭐 영 넣었을 때, 어, 영 넣었을 땐 마이너스 일 되고요. 또 뭐 일 넣어보자. 어, 일 넣었을 땐, 어, 일 넣었을 때는 일이 됩니다. 따라서 아무 점 두 점으로 그리는 방법은 여기가 x축이고 y축이 돼서 아, 영, 마이너스 일 지나는 요 점하고요. 또 일, 일이 지나는 일, 일을 지나는 요 점하고요. 딱 그린 후에, 어, 딱 그린 후에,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 아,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렇게 쭉 그러면 여기에 있는 수많은 점들이 바로 이 그래프의 x, y의 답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선생님, 자, 이제 두 번째 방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 점이죠. 아무 점 두 점 말고요. 그죠? 어떻게 또 그리나요? 자, 우리 기울기와 기울기와 y절편을 이용해서, 그지? 어, 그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설명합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선생님, 기울기가 뭔가요? 자, 기울기는 여기 x에게서 얘가 기울기입니다. 얘 기울기. 그리고 자, y절편은 뭔가요? x값이 영일 때, x값이 영일 때 y 값을 이야기하지요. 그럼 지금 요 경우에는 x값이 영일 때 y값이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요때는 마이너스 일이 되네요.
자, 그러면 기울기하고 y절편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위에 그래프에다 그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자, 이때는 y절편을 먼저 합니다. y값이, y절편이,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니까요. 여기 영, 마이너스 일 지난다 소리입니다. 자, 그리고 기울기는요. 여기 이잖아요. 기울기 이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플러스 일분의 플러스 이로 해석해도 되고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로 해석해도 됩니다. 그러면 플러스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x값이 플러스 일 갔을 때, 아, y값이 플러스 이 가더라. 이 소리입니다. 이거 딱 적어서 쫙 그는 겁니다. 아, 요게 기울기와 y절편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입니다. 자, 잘 기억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자, 세 번째 방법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요. x절편과, x절편과, 그지? 어, y절편을 이용해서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프를 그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x절편은 어떻게 구하나요? 자, x절편은 y값이 영일 때, 그지? 어, y값이 영일 때, 그지? 어, y값이 영일 때 x값이니까 y값이 영일 때 x값은 쫙 넘어가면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지? 그래서 x값은 이분의 일이 되네요. y절편은 위에 설명했습니다. x값이 영일 때 y값이니까 그때는 x값이 영일 때 y값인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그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두 점을 가지고, 그지? 어, x절편, y절편, 즉 이분의 수소쌍을 치면 이분의 일, 영과 영, 마이너스 일로 찍어서 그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합시다. 그럼 x는 이분의 일은 여기입니다. 여기다 표시합니다. 여기가 바로 이분의 일입니다. 여기가 이분의 일이고요, 선생님. y절편 마이너스니까 여기다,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쫙 급니다. 어차피 세 개 방법의 그래프는 다 똑같잖아. 그지? 그래서 이 x절편과 y절편을 이용해서 그리는 게 가장 편합니다. 그래서 요 셋 중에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은 이 방법. 그리고 요 방법은 그 다음에, 그리고 요 아무점 두 점은 그냥 사실상 거의 쓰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방법을 잘 기억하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연습 문제 하나를 더 하면서 자, 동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것도 한번 연습 문제 풀어봅니다. 자, 요번에는요. 자, 여기다 표시합니다. 요번에는요, 선생님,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이엑스, 그지? 어, 플러스 일의 그래프를 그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자, 첫 번째, 아무 점 두 점. 자, 영일 때는, 영일 때는 일 지나고요. 삼일 때는, 삼일 때는 마이너스 일 지나잖아요. 그래서 영 콤마 일 지나는 것과 삼 콤마 마이너스 일 지나는 여길 짝궈서 쫙 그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아무 점 두 점으로 그린 방법이고요. 자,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요. 기울기하고, 기울기하고 y절편을 이용해서 그리겠습니다. 노란색으로 그립니다. 그 y절편은 x값이 영일 때 y값이니까 여기고요. 기울기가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니까 요건 해석하면 플러스 삼분의 마이너스 이로 해석할 수 있으니까 요건 오른쪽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갔을 때 밑으로 두 칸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쫙 그으면 됩니다. 됐습니까? 자, 마지막입니다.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요. 뭐로 구한다? x절편과 x절편과 y절편을 이용해서 구하겠다, 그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x절편은 y가 영일 때 x값이니까 쭉 넘어가면 이게 그러니까 이분의 삼이 되겠죠. 이게 쭉 넘어가, 요게 이제 요게 영이 나와야 돼. y값이 영일 때 x값이니까 이게 이분의 삼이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값이 이분의 삼이 되고요. x절편이요. y절편은 영일 때 여기 가서 쫙 그으면 되는 것입니다. 요 세 가지 방법 반드시 기억을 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